안녕하세요. 대교 솔루니 충청지점 청주 산남학원 교사 김광순입니다. 솔루니는 아이들의 쓰기 능력을 효과적으로 길러주기 위해 연령을 고려한 흥미있는 주제 구성과 학교 교과 과정 분석을 바탕으로 쓰기 전략을 통해 서술, 논술형과 수행평가에 대비한 문제 해결 능력을 길러줍니다. 책을 읽고 글쓰기를 좋아하는 아이로 성장시키는 독서 포럼 오월 수업 내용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월 인성 역량 목표는 진로 탐색이고 자아 발견이라는 주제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일 주차에서는 인간에 대한 사랑과 관심의 소중함을 알고 독서 감상문 쓰기를 합니다. 이 주차에서는 바른 언어 사용의 중요성을 탐구하고 자료를 바탕으로 바른 언어 사용의 중요성에 대한 보고서를 씁니다. 삼, 사 주차에서는 디베이트 과정을 진행합니다. 디베이트 내용은 신조어를 사용해도 되는가에 대한 논의를 진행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과 수업하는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가정에서 이번 학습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신다면 아이들의 자존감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유월에도 다양한 논술 과정을 통해 학교에서 즐거운 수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재미있게 수업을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